원위의 점과 원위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의 최대 최소 문제, 최대 최소. 자, 그림으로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원이 있습니다. 원이 있고 이 원 위에 어떤 점들이 있겠지. 이 점들이 있는데 직선과 이 거리의 최대, 직선과 뭐 여기에서 뭐 이런 거리라든가 이런 거리들이 수많은 이제 거리가 있겠지. 물론 이게 수직거리고 수직거리일 텐데 이 거리 중에서 최대는 어떻게 되고 최소는 어떻게 되느냐. 이건 중심과 가지고 생각합니다. 원의 중심과 이 직선 가지고의 거리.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이 있었지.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, 이 중심과 원의 중심과 이 직선 사이 거리에서 반지름을 더하고 반지름을 빼는 걸로 최대 최소를 구합니다. 자, 점과 직선 사이 거리, 점과 이 직선 사이 거리에서 점과 이 점은 중심을 말하는 거겠지. 원의 이 중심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에서 빼기 반지름하면 최소가 될 거고, 더하기 반지름하면 최대가 되겠지. 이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에서 최대 최소를 구하는 방법입니다. 점과 직선 사이, 이 중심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에서 한 번은 반지름을 빼면 최소가 될 거고, 한 번은 반지름을 더하면 최대가 되겠지.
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, 거리 공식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예를 들어서 좌표 평면에 한 점과 한 점을 x1, x1, y1이라고 합시다. 그리고 직선이 있을 텐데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이렇게 수직거리를 말하는데 이 직선의 식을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해놓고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과 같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 직선의 식을 정해놓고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어떻게 되겠느냐 하는 공식인데, 요거가 상당히 가성비가 높은 공식이라고 했죠. 그래서 항상 염두에 두고 꼭 외워놔야 되겠지. 자, 공식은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절대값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 이렇게 해서 구합니다.